어, 할렐루야. 어, 학생부의 어, 두 번째 영상 예배로 이렇게 만나게 되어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어, 하나님의 꿈이 우리들의 꿈이 되길 원합니다. 또 그 예수님의 성품이 우리의 인격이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제나 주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꿈을 쫓아 달려갈 수 있는 그런 학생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할 찬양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우리가 원하고 바라고 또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고 힘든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의 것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 감사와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나의 소망이 되시고 나의 방패가 되시고 나의 산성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 내가 오늘도 주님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 왕 같은 제사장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어, 새에덴교회 학생부 친구들 어, 잘 지냈나요? 어, 오늘 드디어 어, 두 번째 영상 예배로 여러분을 어, 맞이했어요. 어, 오늘도 함께 오늘 영상으로 우리 학생부 예배를 드릴 때에 같은 은혜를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창세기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같이 보려고 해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삼십칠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두 절 말씀을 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데 우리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아멘. 어, 오늘의 제목은 이렇습니다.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라고 되어 있어요. 본문 말씀은 원래 삼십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인데 오늘은 일단 두 절만 어, 읽었습니다. 어, 요즘에는 꿈이 뭐냐라고 물으면 꼰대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너 꿈이 뭐야? 너 커서 뭐 될 거야? 라고 물어보면 어, 마치 꿈이 있어야 한다 혹은 앞으로 무언가가 되어야 한다는 뭔가 강요가 담겨 있는 것 같아서 꼰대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직 꿈이 없거나 꿈을 찾아가는 중인 우리 학생들이나 젊은 사람들에게는 영 부담스러운 질문들이 아닐 수 없다는 거죠. 또 이제 돌아오는 좀 있으면 추석이 오는데 또 추석 때 이런 질문들을 참 많이 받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질문들을 하면 우리는 대체로 꼰대라고 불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꿈을 묻고 응원해주고 도움을 주고 싶은 그 어른들의 마음을 이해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 작은 꿈조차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이 세대의 마음도 충분히 이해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어, 저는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제안을 하려고 합니다. 무언가를 꿈을 꾸기 어려운 이 시대의 십 대들일지라도 해도 하나님을 믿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면 공통적으로 가져야 할 꿈이 있어요. 오늘 성경에서 등장하는 꿈이 많았던 열일곱 소년을 보면서 그 답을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꿈이 많았던 그 소년은 바로 요셉입니다. 요셉에게는 열한 명의 형들이 있었는데 아마도 요셉은 형들과 그리 좋은 관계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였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셉 형들의 미움을 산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삼십칠 장 앞부분에 기록된 요셉의 꿈 이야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꿈꾸었던 꿈은 형들의 곡식단이 자기 신의 곡식단에 절하는 것이었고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자신에게 절하는 것이었습니다. 형들의 입장에서는 참 기가 찰 노릇이었을 것입니다. 안 그래도 요셉은 이미 아버지에게 편애를 받고 있어서 형들의 감정이 좋지 않았어요. 그런데 요셉을, 요셉의 이 꿈 이야기가 결정적으로 형들의 마음에 어떤 위험한 결단을 하게끔 만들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들도 그럴 거예요. 내 동생이 어, 나보다 조금 어린 동생이 마치 자기가 나보다 더 잘난 것처럼 우쭐대고 까불고, 그러면 형의 마음으로서 씩씩대고 화가 나고 때로는 때려주고 싶고 얄미울 때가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 것처럼 지금 이 요셉은 안 그래도 지금 형들의 미움을 받고 있는데 그 꿈 얘기를 하면서 어, 형들 볏단들이 내 꿈속에서 나한테 절을 하더라? 막 이거를 얘기하니까 형들이 지금 화가 머리 끝까지 난 거예요. 그렇다면 요셉은 자신이 지금 아버지한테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몰랐을까요? 아마도 어, 그 사실도 이미 알고 있었을 거예요. 어, 사십일 장 삼, 삼십구 절에 보면 어, 요셉은 명철하고 지혜로운 사람이었어요. 형들이 일을 하는 중에도 자신만은 일을 하지 않았고, 또 그것도 형들은 입지도 못하는 채색 옷을 아버지는 이 야곱에게만 입혀주셨었어요. 웬만큼 눈치가 없지 않고서야 자신의 특권을 충분히 눈치챌 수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가 몰랐던 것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그것은 요셉 자신이 꾸었던 꿈, 그 꿈은 그저 잠속에서 무의식을 헤매다 튀어나온 그런 정신적인 현상의 하나가 아니라 요셉의 앞날을 이미 계획하시고 또 이끌어 가시라는 그 하나님 편의 계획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그 꿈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인데 요셉은 그 꿈의 사실을 모르고 있었어요. 하지만 요셉은 그 꿈에 담아놓으신 하나님의 그 크신 계획을 어, 잘 몰랐지만, 만약에 그 꿈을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것을 알았더라면 자신에게 보여주신 꿈이 어떤 의미인지 하나님께 묻거나 혹은 그 일을 이루실 때와 방법을 기다리며 헤아려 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셉에게는 그런 노력이 없었습니다. 그저 그 꿈을 자랑하기에 바빴어요. 마치 어린 아이들처럼 형들에게 가서 자신이 뭔가 대단한 사람이라도 된 것처럼, 엄청난 사람이라도 된 것처럼 의기양양하게 형들에게 자랑을 했어요. 이것 봐라, 형들은 이런 꿈 안 꿨지? 요즘 코미디 빅리그에서 유행하는 유행어인데 이것 봐라, 나는 이런 꿈 꿨다 라고 지금 요셉이 형들에게 어, 지금 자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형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괘씸했을 겁니다. 어, 그러면서 삼십칠 장 육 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라고 형들한테 이야기를 합니다. 명령형이에요. 형들의 의지와는 지금 상관이 없습니다. 형들의 관계를 고려해서라도 갈등을 일으키지 않으려면 자랑을 잠시 접어놓고 절제하거나 조정할 수 있어야 했어야 했는데, 하지만 요셉은 참지 못했고 이 결과 형들도 결국에는 참지 못하게 됩니다.
형들은 분노에 가득 찼습니다. 요셉이 오자마자 채색 옷을 벗겨버립니다. 결국 동생을 죽이기로 큰 마음을 결심합니다. 아버지에 대한 반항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동생과 자신들을 차별한다는 것에 동생에 대한 미움도 가득 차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형들의 이러한 극단적인 선택과 방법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결국 살아남게 되죠. 큰형 르우벤은 형제들을 설득하여서 요셉을 죽이지 않고 구덩이에 그냥 던졌습니다. 평소에는 물을 저장하는 그런 역할을 했던 그 구덩이에 마침 물이 없었다는 것도 요셉에게는 참 다행이었습니다. 거기서 그렇게 죽기만을 기다려야 했을 수도 있지만 넷째 형 유다는 요셉을 죽이지 말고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자고 또 제안을 합니다. 어쩌면 요셉은 쉽게 죽을 수도 있었던 운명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처럼 몇 가지 단계를 거치면서 목숨만은 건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꿈을 꾸고도 인간적인 자랑에 목숨을 잃을 뻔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 꿈을 이루가기 위해 계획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요셉의 삶을 이끌어가고 계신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어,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자기 꿈을 자랑하지만 그 꿈은 앞으로 요셉의 삶을 인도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예고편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즉, 우리의 삶은 내가 꿈을 꾸고 내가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꿈을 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삶이라는 사실입니다. 마찬가지로 요셉의 삶을 세밀하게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뻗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 영화 인셉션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인셉션은 꿈을 설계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자신의 꿈을 자신이 설계하고 조작해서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손에 넣습니다. 반면 우리가 꾸는 꿈은 다릅니다. 우리의 꿈은 우리가 꾸는 것이 아니지요. 하나님이 설계자가 되어서 하나님이 만드시는 꿈입니다. 우리의 삶을 설계하고 조정해 가시는 하나님, 또 그분의 뜻과 계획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우리의 삶이어야 합니다. 고로 우리의 삶은 우리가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꿈을 이루려, 이루어 가려고 할 때 요셉과 같은 어려움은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꿈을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내가 나를 위한 꿈을 꾸고 있는지, 아니면 나의 삶의 설계자 되시는 하나님의 꿈을 쫓아 따라가고 있는지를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 꿈을 가질 때에, 또 꿈을 꿀 때에 나의 유익을 위해서 꾸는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생각해보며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 생각해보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나의 인생의 설계자 되시는 그분의 꿈을 따라 쫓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어, 한 주간도 이 말씀을 붙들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요. 또 다음 영상 예배를 만날 때까지 우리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나의 꿈을 꿀 때에 내가 인생을 설계한다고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어, 나의 인생을 계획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구하며 생각하며 하나님께서 날 위해 계획하신 그 꿈을 쫓아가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의 설계자 되신 하나님만 따라가길 원합니다. 나의 욕심을 잠깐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절히 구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